나이가 들수록 주변에서 상처 주는 사람은 멀리해야 한다는 이야기, 요즘 부쩍 실감하지 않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와 따뜻한 조언을 건네는 친구 같은 멘토, 힐링 언니입니다. 요즘 혹시 인간관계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좋은 사람만 만나고 싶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는 줄이고 싶은데 생각처럼 쉽지 않죠. 오히려 나이를 먹을수록 관계는 더 복잡해지고 예전에는 그냥 넘어갈 수 있었던 일들도 이제는 그냥 넘어가기 힘들어지는 순간이 많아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멀리해야 할 주변 사람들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여러분의 소중한 삶과 감정을 지켜줄 관계 정리 필터링 리스트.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서 벗어나 진정으로 나를 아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유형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늘 자신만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친구들 꼭 있지 않나요? 무슨 일이 생기면 항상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괴롭히거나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이런 사람들은 대화의 흐름을 자기 불행 서사로 끌고 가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마치 드라마 속 비련의 주인공처럼 자신의 불행을 과장하고 주변의 동정과 관심을 끊임없이 갈구하죠. 처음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아프고 공감해주고 싶어져요. 정말 힘들었겠구나. 내가 얼마나 속상했을까 하고 진심으로 위로의 말을 건네게 되죠. 때로는 그들을 돕기 위해 실질적인 조언이나 도움을 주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불평과 하소연이 끝없이 이어지고 그들은 절대 자신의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줘도 어떤 조언을 해줘도 결국은 모든 상황과 문제의 원인을 외부 탓으로 돌리죠. 나는 노력을 안 한 게 아니야. 하지만 세상이 나를 가만두지 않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나는 정말 불쌍해 같은 말을 입에 달고 살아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나 긍정적인 면은 보지 못하고 오직 부정적인 상황과 자신의 불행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이런 사람들과 오래 어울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들의 부정적인 기운에 휩싸이게 됩니다. 마치 먹구름이 잔뜩 낀 날처럼 내 마음도 무겁고 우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마저도 그들의 깊은 수렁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나중에는 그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내 에너지가 쭉 빠져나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에게는 한정된 에너지와 감정 자원이 있잖아요. 소중한 에너지를 늘 피해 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에게 낭비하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이에요. 당신은 그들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회피하고 늘 피해자의 역할에만 머무르려는 사람과는 과감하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위하고 아끼는 사람들은 당신이 힘들 때 함께 아파해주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을 거예요. 그들은 당신이 좌절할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며 당신의 작은 성공에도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줄 겁니다. 스스로 변화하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에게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두 번째, 남의 단점을 비웃고 험담하기 좋아하는 유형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한두 명쯤은 꼭 있죠. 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화제거리로 삼고 그들의 단점을 들춰내며 비웃거나 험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요. 이런 사람들은 주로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실수 혹은 사소한 단점을 마치 대단한 비밀이라도 되는 양 이야기하며 즐거워합니다. 때로는 없는 사실을 지어내거나 과장하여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도 하죠. 그들의 대화는 주로 타인에 대한 비난과 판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이야기가 재미있게 들릴 수도 있어요. 나와 같은 편이라 생각하고 함께 누군가를 험담하며 일시적인 유대감을 느낀다고 착각할 수도 있죠. 우리만 아는 비밀이라는 동질감이 주는 짜릿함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그들이 당신 앞에서는 다른 사람을 험담하지만 돌아서면 당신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전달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입이 가벼운 사람은 결국 모두에게 똑같은 태도를 보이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들추고 비웃는 행위는 결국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하려는 왜곡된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을 깎아내림으로써 상대적으로 자신을 우월하게 느끼려는 심리인 거죠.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비난하는 시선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타인의 부족한 점에 집중하게 되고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만 보게 되죠. 결국 나 자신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부정적으로 물들게 만들 수 있어요. 사람을 볼 때마다 흠을 찾으려 애쓰게 되고 다른 사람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먼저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는 당신의 삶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이에요. 누군가를 험담하고 비난하는 대화는 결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이야기하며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세요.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좀 더 건설적이고 긍정적인 대화에 사용하세요. 나아가 그들이 당신의 이야기를 남들에게 함부로 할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당신이 없을 때 그들은 또 다른 누군가와 당신을 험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등 뒤에서 어떤 말이 오갈지 알 수 없는 불안한 관계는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 내 감정이나 상황을 무시하고 자기 이야기만 하는 유형입니다. 혹시 이런 친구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이 힘들어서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 친구는 당신의 이야기가 채 끝나기도 전에 자신의 이야기로 주제를 바꿔버리는 경우요. 혹은 당신의 고민에 대해 진지하게 들어주는 척 하다가도 결국은 자신의 경험담이나 감정으로 모든 대화를 귀결시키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대화의 균형을 맞출 줄 모릅니다. 언제나 자신이 중심이어야 하고 자신의 감정이나 상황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마치 대화가 독백이나 일방적인 연설처럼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당신이 힘든 일이 있다고 말하면 나는 그거보다 더 힘든 일이 있었어라고 말하며 당신의 감정을 축소시키거나 당신의 고민을 가볍게 치부해버리기도 합니다. 마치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당신의 상황을 하찮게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죠. 그들은 당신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지 않고 그저 자신의 이야기를 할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항상 당신이 맞춰줘야 하고 당신이 양보해야 하는 불균형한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화가 끝난 후에도 왠지 모르게 허탈하고 오히려 더 지치는 기분을 느꼈던 적은 없으신가요? 당신의 마음속 응어리는 풀리지 않고 오히려 더 답답함만 쌓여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자신의 감정이나 상황이 공감받지 못하고 무시당한다는 느낌은 정말 속상하고 외로운 일이에요. 심지어 당신의 존재 가치마저 흔들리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당신의 감정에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사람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기본이죠. 당신의 이야기가 그들의 이야기만큼이나 소중하게 다루어지는 관계여야 합니다. 당신의 감정과 상황을 무시하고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는 사람에게서 벗어나세요. 당신의 진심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그런 존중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네 번째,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고 신뢰를 깨는 유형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 꼭 있죠. 만나기로 한 약속 시간에 늘 늦거나 심지어 아무 연락도 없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 혹은 중요한 약속을 너무 쉽게 취소하거나 변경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심지어 자신이 한 말이나 약속을 다음 날이면 기억조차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주로 자신의 편의만을 생각하고 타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실수겠거니 하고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바빴겠지, 깜빡했겠지 하고 너그럽게 넘어가려고 노력하죠. 당신은 그들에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 번, 두 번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떨까요? 당신은 점점 그 사람의 말을 믿을 수 없게 되고 약속을 잡는 것 자체를 꺼리게 될 거예요. 신뢰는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만 관계가 튼튼해질 수 있어요. 약속을 쉽게 어기는 사람은 당신의 시간과 노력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그들을 위해 투자한 시간과 노력을 하찮게 여기는 것이죠. 심지어 당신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동을 아무렇지 않게 반복한다면 당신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상처받고 실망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당신은 그들에게 더 이상 기대를 하지 않게 될 것이고 관계는 점점 소원해질 거예요. 신뢰가 깨진 관계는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욱 소중해지잖아요. 당신의 귀한 시간을 함부로 대하고 당신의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과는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없습니다. 당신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에게 신뢰를 보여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진정한 친구는 당신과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면 미리 양해를 구하며 당신의 이해를 구할 것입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깊은 신뢰를 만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늘 돈 문제로 당신을 곤란하게 하는 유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조심해야 할 유형이죠. 우리 주변에 혹시 이런 친구 있나요? 늘 돈이 없다고 하소연하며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밥값을 계산할 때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슬그머니 빠지는 사람들 말이에요. 혹은 당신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는 온갖 아부를 떨며 간절하게 부탁하지만 막상 상황이 해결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태도가 돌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돈을 빌려주고도 오히려 당신이 돈을 빌린 사람처럼 눈치를 보게 만드는 경우도 발생하죠. 돈 문제는 가장 조심스럽고 민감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친구 사이에 돈 문제가 얽히면 아무리 친했던 사이라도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부지기수예요. 특히나 돈을 빌려가고 갚지 않거나 계속해서 당신에게 금전적인 부담을 지우는 사람은 절대 멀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당신의 선의를 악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니까 도와줄 수도 있어요. 한두 번의 작은 도움은 우정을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도움은 반복될수록 당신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올 거예요. 그리고 결국 당신은 그 사람 때문에 재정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돈을 빌려주지 않거나 밥값을 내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당신을 서운하게 생각하거나 관계를 끊어버린다면 그들은 처음부터 당신을 친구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이득을 위해 이용하려고 했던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 관계는 진정한 우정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에게 금전적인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어려울 때 기꺼이 도와주려 하고 당신의 상황을 배려해주는 사람이죠. 친구에게 돈을 빌려야 하는 상황이 생기더라도 그것이 당신에게 부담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할 것이며 반드시 갚겠다는 의지를 보일 것입니다. 돈 문제로 당신을 계속해서 힘들게 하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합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당신 자신을 지키는 길이고 더 나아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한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재정적인 안정과 마음의 평화는 그 어떤 친구 관계보다도 중요합니다. 돈 문제로 인해 당신의 소중한 우정이 상처받지 않도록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멀리해야 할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주변에 혹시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있지는 않으셨나요? 물론 누구나 완벽할 수는 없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모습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우정의 한 부분이겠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한 유형들은 단순한 실수를 넘어 당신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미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을 끊임없이 갉아먹으며 당신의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이제는 나를 힘들게 하고 상처 주는 관계에 얽매이지 말고 진정으로 나를 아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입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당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지키는 현명한 선택이에요. 마치 낡고 해진 옷을 정리하고 새롭고 편안한 옷을 입는 것처럼 말이죠. 어쩌면 이러한 관계 정리가 처음에는 어렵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온 관계일수록 더욱 그렇겠죠. 하지만 당신의 행복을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떤 용기도 낼 가치가 충분합니다. 스스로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관계 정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돌아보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이고 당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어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일으키는 관계들을 정리해 나가세요. 그리고 그 빈자리를 진정으로 당신을 아껴주는 따뜻한 사람들과 행복으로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당신의 성공을 기뻐하며 당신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려는 그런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라면 당신의 인생 후반기는 분명 더욱 빛나고 아름다워질 거예요. 어쩌면 지금까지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 때문에 이런 관계 정리를 주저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갇혀 당신의 행복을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고 당신의 행복은 당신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관계의 선택이 당신의 삶의 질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어 더 나은 삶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와 힘을 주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당신의 행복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